뽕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차기 대권 주자 지지율이 나왔는데요. 한국갤럽에서 조사했다는데 뭐 한동훈 장관이 여권에선 일 위인데 차기 대권 주자 지지율이 이재명이 일 등이라네요. 야, 우리나라 여론조사 할 수 없습니다만 그 얘기 조금 이따 하고요. 야, 이 한국갤럽. 아, 참고적으로 한국갤럽과 세계적으로 유명한 갤럽하고는 무관한 회사입니다. 마치 뭐 갤럽에 무슨 파견된 회사 아닙니다. 한국 법원은, 법인은 따로입니다. 한국갤럽하고 전혀, 전혀 다른 회사예요. 이재명 일 위 이십칠 퍼센트 차기 대권주자 지지율, 이 위가 구 퍼센트의 한동훈 장관, 그 다음에 이준석이가 삼 받았다고 그러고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국갤럽 한동훈 구, 역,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보니까요. 이제 여권 쪽에서 보니까 한동훈 장관이 일 등입니다. 구 퍼센트, 오세훈 시장과 홍준표 시장, 안철수 의원이 각 사 퍼센트로 이 위고, 그러니까 공동 이 위죠. 아니, 여권에서 보는 겁니다. 이준석이 삼 퍼센트, 유승민과 이나, 유승민이 이 퍼센트 이렇게 집계가 됐네요. 민주당 지지선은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차기 대권 주자로 꼽았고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이십이 퍼센트가 한동훈 장관 지지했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만 봅니다. 오세훈이 십 퍼센트, 홍준표 팔 퍼센트, 안철수, 이준석은 각각 육 이렇게 됐네요. 이준석이는 이 지지율로 이십 대에서는 이재명에서 제일 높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제 한국갤럽의 조사입니다. 뭐 하여튼 그래서 제가 좋다, 한국갤럽에서 야권 선호도, 야권에 나온 사람들 다섯 명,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 안철수, 이준석, 이게 상위 다섯 명이거든요. 그 여권이죠. 참 말이 안 나오네. 여론조사만 나오면 흥분해가지고요, 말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너무 엉터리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봉규 티비에서 좋다, 여권, 여권에 그래 알았어, 니들 조사한 대로, 아 야권 니네들 뭐 이재명이고 뭐고 조사하기 싫고 거기에 응답하실 분들도 없어요. 짜증나서 이재명 이런 사람들. 여권에 니네들이 갤럽에서 얘기한 상위 다섯 명을 그 상위 다섯 명 순서대로 한동훈 먼저 올리고 그러면 또 있다고 또 난리들 치고 지랄들 할 것 같아서 가나다라 순으로 다섯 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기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나 이봉규 티비에서 한 시간, 두 시간 전에 올렸는데요. 시간에 십만 명 가까이 왔습니다. 근데 이 방송 보시면은 아마 십만 명 넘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보니까 압도적으로 한동훈 장관이 네 번째에 있는데 일 등입니다. 가나다라 순으로 놨으니까 칠십구 퍼센트. 아, 다섯 명 올려놨는데 칠십구 퍼센트면 이거 두 명 올렸는데도 칠십구 퍼센트는 엄청난 겁니다. 근데 다섯 명 중에 칠십구 퍼센트, 나머지 이십일 퍼센트 가지고 다 네 명이 나눠먹기 한 거예요. 그냥 이 등 봅시다. 이 등 오세훈 칠십구 대 칠 퍼센트야. 십분의 일 수준이야. 그 다음에 삼 등이 홍준표, 이 등, 삼 등 같으네요. 이, 오세훈과 홍준표가 같고, 그 다음이 안철수 오 퍼센트, 이준석 꼴등인데 이, 이 퍼센트 아직도 있냐? <laughs> 나 진짜. 그래, 있다고 치자. 젊은 애들 저, 저 있겠죠. 그래, 청년들 있다고 칩사. 백 번 양보해서. 예, 그래봐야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 십만 명 그 설문조사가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이준석이 응원 대통령감으로 뽑는 사람이고, 압도적으로 한동훈 장관 칠십구 퍼센트. 근데 아까 어딥니까? 갤럽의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힘 지지자 보면은 이십이 퍼센트가 한동훈 장관 지지하고 오세훈 십 퍼센트, 홍준표, 안철수, 홍준표 팔 퍼센트, 안철수, 이준석 각각 육 퍼센트 했는데, 자, 이것만 봐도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이봉규 티비는 국민의힘 지지층입니다. 민주당 절대 지지 안 하는 층이죠. 거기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기는 한국갤럽은 몇 명이야? 어디 봅시다. 구월 일일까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십팔 세 이상 천 명 대상으로 실시했대요. 천 명 대상. 근데 우리는 응답자가 십만 명이 넘습니다. 이거 하루만 지나가면 이십만 명 육박할 것 같은데 이십만 명 대 천 명의 여론조사. 가도 지금 이 비율은 비슷할 겁니다. 차이나의 일 퍼센트 차이나. 십만 명이 이미 모집단이 이미 파이가 커졌으니까. 자, 이러면은 이 한동훈의 열풍이 이게 왜 이렇게 간단하지 않습니까? 아, 지금 수사 잘하고 있다. 더 탄력 받아서 지금 오늘 지금 한 거는 어저께 밤에 나온 뉴스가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저께 밤에 이준석 소환, 이재명 소환, 다섯 시간 차, 시간차 공격으로 이재명 소환장 먼저 날리고 다섯 시간 후에 이재명, 이준석 소환장 날렸어요. 그러니까 소환장 먼저 날리고 다섯 시간 후에 전직 여당 대표 소환장 날리고. 그러니까 아, 한동훈 멋있다. 그리고선 나온 게 이 여론입니다. 압도적 차기 대통령감으로 우파 국힘당 지지층에서는 칠십구 퍼센트, 이 등 오세훈 칠 퍼센트, 십분의 일 차이, 삼 등 안철수, 홍준표 공동 삼, 사 등, 꼴등 이준석. 왜 여기는 아무나 넣어도 이 퍼센트 나와요. 근데 왜 여기 넣었냐? 한국갤럽에서 넣어가지고 오 등을 했기 때문에 국힘당 지지층에서 오 등을 했더라고요. 오 등 안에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넣은 거야. 그래서 넣은 거예요. 아니면 여기 들어갈 사람 많죠. 뭐 나경원도 있고요. 많잖아요. 많잖아요, 여기. 근데 뭐 원희룡도 있고요. 등등등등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갤럽에서 그렇게 나왔다 기대길래 그래서 이준석을 넣은 겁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꼴등을 하고 있는 거네요. 자, 한동훈이 이렇게 인기 끄는 거는 음, 어제 그 결정적인 소환장 날린 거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환호하는 겁니다. 좌파 국민들은 환호가 아니라 이제 완전 쫄고 열불나고 난리 났고요. 뭐 전쟁 선포를 했는데 이제 저쪽에서 전쟁 선포를 했잖아요. 이재명이 문자 깠잖아요. 맞아요. 전쟁이에요. 전쟁과의 전쟁, 범죄와의 전쟁. 전쟁이라는 건 쟤네들이 먼저 이재명이 문자 깠잖아요. 그래, 선포했으니까. 근데 저쪽은 범죄자, 범죄와의 전쟁. 전쟁 세게 가야 됩니다. 지면은 윤석열 대통령 어려워져요. 여기서 물리쳐야 됩니다. 이재명 소환 안 할 거예요. 응하지 않을 거예요. 응하지 않아도 여기서 이제 기소 칠 것 같은데 기소 쳐서 사법 처리 반드시 이끌어내는데 제, 제가 볼 땐 한 표 봅니다. 소환에 응하지 않을 걸로 예측이 되지만 이재명은 워낙 또 똘끼가 있어서 정면 승부한다고 또 이러고 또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나가면서 뭐야 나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피해자 코스프레를 보이면서 나가면서 묵묵부답으로 이재명 얘기하니까 마이크 떨어지고, 아까 여론조사 갤럽 얘기하니까 갤럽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마이크 마이크가 안 되니까 이게 이재명 얘기하니까 포토라인에 쓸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쟁 독려하느라고. 개딸들아, 내가 이렇게 소환당한다. 니들 가만히 있을래? 야, 민주당 지지자들, 내가 이렇게 야당 대표인데, 우리 당이 어떤 당인데 칠십 년 뭐 전통의 민주당 대표를 이렇게 소환하는 이 야당 탄압, 니들 가만히 있을래? 그거를 쇼맨십 하기 위해서 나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나가든 소환에 포토라인에 서든 안 서든 한동훈에게 박살나게 돼 있어요. 한동훈은 보통 칼 간 게 아닙니다. 지금 그 뒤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고요. 이준석도 마찬가지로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 선물로 요 정도면 괜찮았죠. 소환장 양쪽 날린 거. 추석 이후에 바로 그냥 박살내는 꼴을 우리 시원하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참고 기다리셨는데 당분간은 좀 답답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재명이 계속 나불댈 테고 민주당 사람들이 뭐 야당 탄압 전쟁이다 뭐 난리 나. 이준석이 또 조무래기들이 막 빽빽빽 지지면 되고 당분간은 시끄럽고 골치 아플 건데 이제 그 트기 전에 동이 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고 지금 어두울 때라고 생각하시고요. 한두 달만 더 기다리시면 싹 쓸어버리는 날이 옵니다. 기다리시죠. 아, 한동훈 장관 이거 보세요. 차기 대권 주자 칠십구 압도적 일 위잖아. 한동훈 장관이 이 방송 보셨으면 좋겠네요. 보시고 무겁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거 십만 명에서 이렇게 이런 투표가 나왔는데 이거 간단치 않네. 내가 이거 목숨 걸고 이거 다 넣어야 되겠구나. 국립호텔로. 아니면 내가 이 국민들한테 원성을 받겠구나. 큰일 나겠구나. 각오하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화이팅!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이상민 장관 화이팅! 갑시다. 싹 쳐내세요.